어, 이런 문제 자주 등장하니까 틀리면 안 됩니다. 쉬워요. 에프엑스의 일 좌극한 구하래요. 그 말은 일을 기준으로, 일을 기준으로 왼쪽 좌니까 왼쪽 그래프를 따라왔을 때의 도착점의 y좌표 읽으면 돼요. 그래서 이 값은 일일 거고, 이 우극한, 그 말은 x는 이를 기준으로 우극한이니까 오른쪽 그래프로 따라왔을 때 x는 이라는 선에 도착했을 때의 y값 얼마죠? 얘도 일이네요. 에프 삼, 이건 함수값이죠. 지금 여기 까맣게 칠해져 있는 점 함수값 에프 삼 얼마예요? 영이네요. 영. 만약 이 문제에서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, 즉 삼에서의 극한값을 물어봤으면 우극한, 좌극한 다 이로 같으니까 극한값은 이지만 함수값 에프 삼은 영입니다. 그래서 그 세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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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답은 일 번 이가 나오겠네요.